저희 민주언론시민연합은 선거기간 언론 보도를 감시하는 4.15 총선 미디어 감시연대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신문 부문에서는 6개 종합일간지에 실린 선거보도 기사를 대상으로 모니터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밑에서는 주간 단위로 시청자 여러분께 선거 관련 기사 중 나쁜 보도는 무엇이고 왜 나쁜지, 다른 언론에게 귀감이 될 좋은 보도는 무엇이고 왜 좋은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오늘 가장 먼저 소개드릴 보도는 조선과 중앙의 여론조사 공격입니다. 4.15 총선 종로 지역구에서 이낙연 전 국무총리와 황교안 미래통합당 대표가 국회의원 후보로 나서자 언론의 관심이 집중이 됐는데요. 자연히 종로구 지지율을 포함한 여론조사 결과도 많이 보도가 됐습니다. 2월 4주차 들어 대체로 이낙연 전 총리가 황교안 대표에게 10%에서 20% 정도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조선일보와 중앙일보는 이게 마음에 안 들었는지 또 리얼미터 때리기에 나섰습니다. 요즘은 원래 친여 성향인 리얼미터의 조사 결과는 믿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저는 작년부터 여론조사를 공격하는 보수 신문들의 논리를 쭉 살펴보고 있었는데요. 매번 하는 이야기가 속된 말로 사골이라서 크게 1번 응답률, 2번 조사 방식, 3번 직전 선거 득표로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우려낸 국물은 3번 직전 선거 득표입니다. 중앙일보는 26일 보도에서 리얼미터 응답자의 65.7%가 19대 대선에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투표했다고 밝혔다면서 문 대통령이 지난 대선에서 전체 유권자 대비 얻은 표 비율은 31.6%였는데 2배 가까이 높은 수치다라고 이유를 댔고요. 조선일보는 27일 기자 칼럼에서 같은 이유를 들었습니다. 조선일보는 여기 더해서 KBS와 한국리서치가 총선 기획 여론조사 결과를 한 것도 비판을 했는데요. 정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에 대해서 대응을 잘하고 있다는 응답이 66%였다는 것이 그 이유였습니다. 그런데 사실만 놓고 보면 이 신문들의 주장대로 리얼미터 여론조사가 편향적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리얼미터는 계속되는 공격에 보다 못해서 26일 직접 종로구 여론조사 기관별 후보 간 격차 분석이라는 반박자료를 냈는데요. 이에 따르면 정작 리얼미터의 조사 결과는 비슷한 기간 발표된 여론조사 결과 중 황교안과 이낙연 두 후보 간 격차가 가장 적은 조사 결과였다는 거죠. 결국 조선과 중앙은 많은 여론조사 결과 중 가장 황교안에게 유리한 결과가 나온 여론조사를 가지고 여권 편향이라고 공격한 셈입니다. 이 기사들의 논의가 말이 안 되는 이유는 또 있는데요. 애당초 여론조사에서 직전 선거에 누구에게 투표했는지 묻는 문항 자체가 많지가 않습니다. 당장 중앙일보 자체 여론조사팀 질문 문항에도 직전 선거가 누구에게 투표했는지 묻는 조항이 없고요. 제가 열심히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사이트를 열심히 찾아보니까 여론조사 공정이라는 조사기관에 그런 문항이 있더라고요.
여론조사 공정은 여러분도 잘 아시는 정규재 TV, 펜앤드마이크에서 주로 위해를 받고 있는데 이 기관에서 최근 여론조사 결과를 낸 걸 보면 대선에서 문재인 후보에 투표했다는 응답자 결과가 56.5%였습니다. 중앙일보가 인용한 전문가 말대로 여론조사 기관이 위도한 것이라고 보기는 어렵죠. 이 기사가 더 나쁜 건 뭐냐면 이 신문들이 여론조사 기관이 애초에 할 수 없는 일을 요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2016년에 지금 두 신문들이 이야기하는 대로 직전 선거 득표율로 여론조사 보정을 했다가 여심위에서 불법이라면서 꽤 무거운 과징금을 매긴 사례가 있거든요. 그래서 당시 이택수 리얼미터 대표는 관훈전을 기고해서 직전 선거 득표율에 따른 보정치를 막는 것은 과잉규제라면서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직전 선거 득표율이 리얼미터 여론조사가 조작됐다는 근거인데 정작 그 회사 대표는 이미 4년 전에 직전 선거 득표율로 여론조사 가중치를 줄 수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리얼미터가 직접 반박자료를 쓸 정도로 화가 날 이유가 있어 보이죠. 저희가 총선 보도 모니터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즘은 총선 모니터가 아니라 사실상 코로나19 모니터를 한다고 봐도 될 정도로 총선과 코로나를 연관짓는 보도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조선일보의 25일자 사설에서는 중국 눈치 보느라 방역문을 열어놨다가 중국이 한국을 위험급 취급하는 처지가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한국에서 코로나19의 확진자가 급증하게 된 것은 중국으로부터 감염원 차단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총선을 앞두고 시진핑 방한 쇼를 하려는 것이라 추측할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중앙일보의 24일자 사설은 언론 역사에 기록될 만한데요. 중앙일보는 이날 1면에 중국서 오는 외국인 입국 전면 금지하라는 특별 사설을 싣고 중국에서 들어오는 외국인에 대한 전면 입국 금지는 더 이상 늦출 일이 아니다 라고 했는데 바로 아래 배치한 Korea phobia, 한국인들 비행기 탄 채 쫓겨났다 에서는 몇몇 국가들의 한국인 입국 금지를 Korea phobia라고 명명을 해가지고 비판적으로 전했습니다. 중앙일보 딴에는 한국인 입국 금지 대상이 된 건 중국인 입국 금지를 안 했기 때문이다 라는 프레임을 짜려고 한 것이겠지만 우리가 보기에는 중국인 입국 금지는 phobia가 아니고 한국인 입국 금지는 phobia, 이런 말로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중앙일보는 28일 안혜리 논설위원회 사설에서도 코로나19 사태를 세월호 참사에 비교하면서 중국인 입국 금지를 내세우기도 했습니다. 지금 이 신문들의 강경한 태도를 보면 좀 의아한 부분일 수도 있는데요. 이 신문들이 처음부터 중국인 입국 금지를 주장한 건 아닙니다. 1월 말까지만 해도 되게 신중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조선일보는 1월 28일에 팩트체크 기사에서 실제 중국인 입국 금지가 현실화될 가능성은 매우 낮다. 전문가들도 중국인 입국 금지는 감염병 관리 조치로 과대하고 예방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입장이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31일자 사설에서는 의사협회의 중국인 입국 제한 의견을 전하면서 중국인 입국 금지는 그야말로 최후의 수단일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중앙일보 역시 1월 28일 나온 팩트체크 기사에서 국경을 아예 막아버리면 밀입국 같은 사각지대로 생각지도 못한 감염이 확산할 가능성도 있다.
이번에 전면적인 입국 제한 조치가 이뤄지면 중국의 보복 차원의 또 다른 한한령이 내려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이 때문에 중국인 입국 제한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현실화할 가능성은 높지 않다. 이렇게 신중론을 폈습니다. 지금 조선 중앙 눈에 보이는 전문가는 입국 금지를 주장하는 위협밖에 없는 것 같은데 위협이 26일에 입국 금지를 요구하는 첫 성명을 냈죠. 이때 팩트체크를 하면서 인용한 전문가는 지금 보니 전문가가 아니었던 걸까요? 이미 많은 국내 언론과 전문가들은 처음부터 중국인 입국 금지가 답이 아니라고 밝혀왔습니다. 제니퍼 비 누조 존스홉킨스대 감염의학 교수의 워싱턴 포스트 기고문은 제목부터 과거 전염병 사례들은 여행금지로 코로나 바이러스에 맞서는 것이 실수라는 것을 증명한다 고요. 워싱턴 포스트 계열 언론 복서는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전염병에 대한 여행 제한 조치의 효과는 분명하다. 작동하지 않음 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국내에서도 2월 10일 예방의학회와 한국역학회가 입국 금지는 과잉 대응이라는 취지의 성명을 발표한 것을 보더라도 차례는 이미 셀 수도 없습니다. 전문가 의견이 갈린다면 건강한 학술 논쟁을 유도하는 것이 언론의 역할일 텐데 이 신문들은 그럴 생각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조선일보 사설 표현을 빌리자면 총선을 앞두고 이미 효과가 떨어진 북풍쇼 대신 무슨 중풍쇼를 하려는 것이라 추측할 뿐입니다. 이런 보도들은 코로나19 사태 종식에도 총선을 맞은 유권자의 선택에도 매우 유해합니다. 이렇게 어처구니 없는 보도들도 있었다면 볼만한 좋은 보도도 있었는데요. 한겨레와 경향신문은 보기 드물게도 총선 후보가 아닌 총선 위제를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를 보도했습니다. 얼마 전 그린피스는 한국리서치에 의뢰해서 기후변화 공약에 대한 여론조사를 했는데요. 그 결과를 지면에서 보도한 것은 경향신문과 한겨레뿐입니다. 두 신문은 여론조사 결과를 전하면서 기후변화 공약을 내놓지 않는 정치권을 비판하고 기후변화에 적극 대처하는 정책을 개발하고 적극 홍보하면 선거에서 유리할 것이라는 정보를 전달해서 변화를 촉구한 것이죠. 이번 4.15 총선 역시 정책 실종 선거가 될 것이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언론이 정책 의제를 어떻게 이끌어 나갈 것인지가 과거 선거보다 훨씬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보도는 관습적으로 반복되는 여론조사의 보도로도 충분히 유권자 의제를 이끌어내고 더 나아가 유권자들의 의제 인식까지 돌아볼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이런 보도야말로 유권자에게 필요하고 유의미한 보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엔 더 믿을 만한 미디어 비평으로 찾아오겠습니다.